오늘 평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대북 특사단과 김정은 위원장의 만남, 만나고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이 만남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분명히 예의주시하고 있겠죠. 협상의 물꼬가 터질지 아니면 계속 교착 상태가 이어질지 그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눈길을 끌고 있는 책 한 권이 발간될 예정입니다. 어떤 책일까요? 왜 눈길을 끌까요? 허만섭 차장. 자, 다음 주에 미국에서 출간될 책이 하나 한 권 있는데 이게 지금 미국 외교가를 뒤흔들고 있다고요. 어떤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 공포 백악관의 트럼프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어, 워싱턴 포스트에서 그 밥 우드워드라는 아주 그 특종 기자가 쓴 그 책입니다. 이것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주변 인물들을 인터뷰해서 그 인터뷰를 어, 이제 그 토대로 해서 만든 책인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트위터를 쓰는 침실은 마치 그 악마의 작업장과 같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들이 이야기를 하는 등 트럼프 대통령이 측근들에게 막말을 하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는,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 한반도와 관련해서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라든지 주한미군 철수라든지 그리고 북한에 대한 공격이라든지 이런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그 지시라든지 아니면은 속내를 가감없이 측근들에게 드러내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어, 폭로하는 그런 책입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알려지지 않은 민낯을, 민낯을 그대로 폭로하는 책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평소 속 마음과 생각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그런 책 내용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 얼마 전에 김정은 위원장을 아주 치켜세우면서 우리 둘은 환상적인 관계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었는데 이 책에 공개된 내용을 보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당장이라도 전쟁을 일으키려는 그런 트럼프 대통령의 강한 의지가 엿보였다고요.
맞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어, 취임해서 한 달, 어, 한 달도 안 돼서 합참의장한테, 합참의장한테 북한을 선제 공격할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하라라는 얘기를 했다고 현재 책이 폭로하는데, 어, 우리가 알기로는 합참의장은 우리 잘 몰랐, 모르는 부분인데, 어, 그 매티스 국방장관한테 북한을 공격할 수 있는 그 대북 군사적 옵션을, 그 옵션이, 옵션을 연구하라는 얘기는 우리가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아하. 그랬죠.
그때 그래 매티스 국방장관이 네 개 내지 다섯 개의 옵션이 있는데 다섯 번째는 끔찍해서 생각하기 싫다, 이런 말을 우리가 기억을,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 책의 내용이 전혀 거짓말이 아니다.
아하.
사실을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그 불과 일 년 전에는 어 저런 그 북한에 대한 공격 계획까지 세웠다가 지금은 또 환상적인 관계라고 했다가 지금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국제관계라고 하는 것은 오직 국가의 이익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환상적인 관계였다 하더라도 다시 또 이 군사 공격 계획을 세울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특히나 어, 이번 그 공격 계획을 세우라고 했던 그 던포드 합참의장 같은 경우는 어, 미 그 해병대 사령관이었어요.
네.
해병대 사령관이었고 이 매티스 국방부 장관하고 굉장히 호흡이 좋습니다. 바로 매티스 국방부 장관이 해병대 일 사단장을 할 때 바그다드를 점령했던 사단장이었는데 그때 선봉의, 선봉에 섰던 연대장이었어요.
네.
그래서 매티스 장관이 아주 어, 총애했던 그런 연대장이었는데 해병대 사령관까지 관까지 올라갔죠.
아하.
그렇다는 것은 결국 전쟁을 해본 사람이다. 그리고 어, 후세인을 잡았기 때문에 어, 최고 지도자를 잡을 줄 아는 사람이다. 이런 모든 측면에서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섬뜩한 그런 내용의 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 이번에 공개되는 이 책 내용을 살펴보면 지금으로부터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실제로 북한을 타격할 계획을 지시를 했다는 그런 내용이 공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당시 이 책에서 언급하는 일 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외적으로 했던 말, 어떤 내용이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The United States has great strength and patience, but if it is forced to defend itself or its allies, we will have no choice but to totally destroy North Korea. Rocket Man is on a suicide mission for himself and for his regime. Little Rocket Man, rocket fuel for the American economy. He is a sick puppy.
저 당시만 해도 우리 탑텐에서도 저 내용을 다루면서 트럼프 대통령 놀라운 협상가로서 어떤 협상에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한 어떤 강한 척하는 말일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을 했었는데 이 책 내용에 지금 확인을 해보면 실제로 타격을 할 뻔했다는 거잖아요. 이 내용이 지금 공개가 되면 김정은 위원장도 생각이 복잡해지겠어요.
그렇죠. 지금 뭔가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서 저런 책이 나왔다는 것은 김정은으로서는 정말 신중하게 받아들여야 될 문제일 겁니다.
네.
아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대로 그냥 로켓맨이라 그러면 뭐 그게 기분 좋은 말일 수도 있지만 꼬마 로켓맨이라 그러고 그다음 병든 강아지, 이것은 결국 정신병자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꼭 일 년 전에 저런 말을 했다는 것이 지금 책으로 나오고 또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뭔가 폼페이오의 평양 방북을 거절하면서 중대 기로에 서 있는데 이런 시점에서 저런 강력한 메시지가 나왔다는 것은 김정은으로서는 뭔가 좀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아마 메시지로 생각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초기부터 주한 미군의 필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인 입장을 일관해 왔었는데 다음 주에 출간되는 이 책 내용에서도 주한 미군에 대해서는 굉장히 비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그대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까지 굉장히 초지일관된 태도를 취해왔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 책은 이제 그 시점과 장소를 특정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월 십구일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주한미군의 대규모 주둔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것을 완전히 묵살했다. 이렇게 지금 이 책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왜 여기 주한미군의 그 돈을 써야 되느냐, 미국의 세금을 써야 되느냐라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했고요. 이것에 대해서 매티스 그 국방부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아, 이것은 삼 차 대전을 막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이 대화가 끝나고 나서 매티, 매티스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물론 그 자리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없겠지만요, 마치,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학생을 대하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일 년 전 선제공격 카드를 만지작 만지작했던 트럼프 대통령, 지금 또다시 뒤춤에는 군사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변하지 않고 초지일관 밀어붙이는 부분, 바로 두 번째 제재 수단이죠. 경제적인 북한 압박 카드입니다. 미 상무부가요, 추가 대북 제재 카드를 또 꺼냈습니다. 공교롭게도 사실 오늘 우리 대북 특사가 방문하는 날 이렇게 추가 압박 카드를 꺼냈어요. 어떤 내용의 압박 카드였죠?
예, 북한의 방탄 벤츠 리무진을 수출한 혐의로 중국과 홍콩 기업에 대해서, 예, 수출입 금지 명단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중국인 기업인 한 명, 지금 말씀드린 중국과 홍콩 기업 두 곳, 이것을 추가 대사, 어, 제재의 대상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네. 네. 이 내용을 보면은 지금 시기적, 시기적으로 볼 때 미국이 우리 특사단이 방북할 때 이런 추가 제재를 발표했다. 최근에 미 백악관에서 우리 정부를 향해서 속도를 좀 맞추자라고 넌지시 메시지를 보냈던 그 부분과도 관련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저, 어, 지난번에 그 남북 어, 공동연락사무소를 개성에다가 개설하는 문제 관련해서 어, 미국 국무부에서 어, 제재 위반 부분을 면밀히 검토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정부에서 이건 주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강행하겠다 이런 입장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현재 만약에 남북 정상회담위원회 벌어져가지고 현재 미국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남북 관계가 급진전된다 그러면 이것이 바로 전 세계적으로 유엔 제재에 대해서 좀 또 좋지 않은 메시지를 주게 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일단은 견제하는 측면에서 어, 오늘 바로 이제 우리 특사가 방문하는 그런 날짜, 날짜에 바로 북한에 대해서 어, 북한과 연계된 어, 중국 기업을 새로 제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그 방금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우리 특사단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서 어, 이런 이야기를 이제 했는데, 에, 그런 것들이 에, 보면 지금 그 우리 특사단의 방북이 이 남북 그 비핵화 문제 해결도 있지만 사실은 정상회담의 어떤 그 사전 어, 조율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정상회담의 사전 조율을 하려면 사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들어가야 돼요. 어, 따라서 어, 그럼 여러 가지 조건을 할 때 우리가 어, 뭔가 어, 저, 전달해줄 어떤 그런 내용들도 있겠죠.
네. 네.
거기에 만약에 미국이 원하지 않는 어떤 그 독자적인 약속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경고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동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방북 특사단 김정은 위원장을 직접 만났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보낸 친서를 전달을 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공식 확인이 됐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오늘 특사단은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대로 특사단이 김정은 위원장을 직접 만났고 친서를 전달했다는 내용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 특사단 오늘 오전 아홉 시쯤 평양에 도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저녁 만찬까지 모두 마치고 이 남한으로 다시 출발할 예정입니다. 자, 지난번 방북, 특사단 방북 때도 아주 환대한 접대를 받는 만찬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비슷한 규모의 이 환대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과연 이 만찬장에서는 또 어떤 추가적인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친서에 담긴 내용을 김정은 위원장이 어느 정도 받아들였고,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 얼마만큼의 선물을 우리 정부에게 줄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만족시킬 만한 그러한 이 핵 리스트 공개 내용까지 포함을 시켰을지, 이 부분이 굉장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친서가 전달됐고 직접 만났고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조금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아닐까요?
아, 일단은 아직까지는 만난 것만 가지고도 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찬도 하잖아요, 지금.
야, 만찬은 뭐 밥은 손님이 왔으니 밥은 먹어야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한국을, 한국을 안고 가서 한미 동맹을 이간시키면 좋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유엔 제재를 위반해서 한국 정부가 많은 것을 자기들한테 해주기를 원하는, 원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만찬도 할 겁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만찬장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친서 내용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듣고 와야 그, 내, 그 내용을 갖다 또 특사단이 미국으로 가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전달해야 되거든요.
아하. 네. 네.
그래서 과연 무슨 얘기를 할지가 오늘 만찬장에서 무슨 얘기를 할지가 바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친서 내용을 저렇게 만찬장에서도 공개를 합니까? 원래 또 친서 내용을 이렇게 공개를 쉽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원래.
친서 내용을 그대로 전달, 저, 그, 공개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대한 답변은 분명히 할 겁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그걸 듣고 와야 다시 이제 우리가, 아, 미국에 그걸 전달하고 또 종전선언 문제 관련해서 우리 입장을 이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친서가 전달되고 그리고 사실상 이게 김정은 위원장을 그 특사단이 만난다는 것은 이미 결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백악관에다가 우리 정부에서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언론에만 얘기 안 했을 뿐이고요. 그렇다면은 친서 내용이 어떤 것이고, 아, 이 친서를 그냥 저렇게 북한에 가져가도 되겠느냐라는 부분에서 한미 간에 어느 정도 어, 어, 동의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공감이 있었죠. 네.
그러면 그 내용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 중에 가장 유력한 것은 뭐냐면 결국 종전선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비핵화 리스트를 북한이 제출, 제출을 하는 것인데, 그러면 종전선언은 뭐 이미 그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뭐 별 그 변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하.
그, 그렇다면 북, 북핵 리스트에 과연 무엇을 담아낼 것이냐, 미국이 만족하는 혹은 우리가 만족하는 그런 정도의 충실한 리스트가 과연 김정은 위원장이 제출할 것이냐, 여기가 과연 그 어떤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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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번 특사단 방북의 여러 가지 이슈들 가운데 남북 정상회담의 날짜, 북미 정상회담의 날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북한에서 주장하는 정전선언과 평화협정, 또 미국에서 주장하는 핵 리스트의 충실한 공개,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 만족되고 이 좋은 소식으로 합쳐져서 돌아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